주님과 함께 걷고 있을 때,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공급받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많이 힘들고 지칠 때가 있습니다. 인생의 슬럼프가 찾아올 때도 있는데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겪는 영적인 슬럼프도 있기 마련이죠. 여러분들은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늘 행복하고 기분이 좋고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뻐하는 순간만 찾아오시나요? 그렇게 고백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우리도 매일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는 일만 많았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또 나에게 고난과 어려움이 다가와도 늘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체력이 있으면 더구나 너무나 좋겠죠. 하지만 우리에게는요, 신앙생활을 오래오래 하다 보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게 바로 영적인 슬럼프가 반드시 있기 마련입니다. 때로는 그런 생각이 들죠. 이런 영적인 슬럼프가 찾아오면 왠지 나 혼자 있는 것만 같고 마음이 답답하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뭐 하시는지 응답도 안 하시고 그저 침묵을 유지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는 것만 같습니다. 특히 저와 같은 이 목회자들은 이런 영적인 슬럼프를 경험할 때 더 어렵고 힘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여기 계신 목사님, 전사님들은 잘 이겨내시지만 저 같은 경우는 영적인 슬럼프에 한번 빠지게 되면 너무나 힘들고 헤어나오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영적인 슬럼프를 빠져나올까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 앞에 가만히 기도하고 있다 보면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이 슬럼프를 이겨내게 되는 것을 제가 경험하게 됩니다. 특별히 올 한 해 너무나 감사한 게 뭐냐면 개인적으로는 이제 중보기도부를 섬기게 되면서 조금 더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지더라고요. 특히 제가 충현교회 사역을 이제 한 7년 차에 접어드는데 그동안 제가 중보기도실에 들어가서 기도를 해볼 생각을 많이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저 예배당에서 또 개인의 저만의 장소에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갔는데 이 중보기도부를 맡으니까요, 이 기도의 자리에 어쩔 수 없이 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개인 기도실에 이제 매주 금요일마다 이렇게 1시간씩 기도하러 들어가는데요. 딱 기도실에 들어가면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 기도실에 들어가면 얼마나 따뜻한지 제가 시간도 오후 2시로 잡아놨습니다. 점심을 맛있게 먹고 그 따뜻한 기도실에 들어가면요, 하나님 앞에 기도로 집중하다가도 졸음이 막 오기도 마련입니다. 그 졸음을 이기는 비법이 뭐냐? 그 앞에 있는 기도 제목들을 쫙 읽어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목사님들을 위해서, 담임 목사님 위해서, 또 중보기도부의 긴급기도를 요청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문을 쭉 읽어 나가면 때로는 기쁘고 즐겁기도 하지만 너무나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는 분들을 볼 때마다 마음의 어려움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러면서도 저의 기도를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시간이 바로 그 한 시간 안에 들어있는데요. 그 한 시간 동안 정말 하나님 앞에 저의 답답함과 어려운 마음을 자주자주 토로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많이 회복되어지는 은혜를 누립니다. 이 은혜를 저만 누릴 수 없으니 여러분들도 꼭 이 중보기도의 자리에 나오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꼭 주님께 내어놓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2026년에는요, 더 많이 기도하고 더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고 더 주님 곁으로 나아가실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주님과 함께 걸어가면 매일 기쁘고 감사할 수 있는데 이 영적인 슬럼프가 찾아올 때마다 그것을 이겨내는 것이 정말 어렵고 힘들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외롭고 지칠 때 나와 더 가까이 계신다라는 걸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평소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죠. 나와 늘 동행하시고 주님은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모두 다 지켜보시고 함께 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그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음을 우리가 느끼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는 것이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어려울 때 주님은 더 가까이 계시고 내가 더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하면 하나님 그 기도를 더 잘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주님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는 한순간도 빠지지 않고 주님과 함께 동행했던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이 본문 안에 내용과 함께 이 누가복음 24장 내용을 전체적으로 살펴봐야 오늘 이 내용이 잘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흥미롭게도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내용은요, 사복음서 중에서 이 누가복음에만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가복음 16장에 이렇게 살짝 언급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24장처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 이야기가 단순한 부활의 목격담이 아니라 말씀으로 제자가 다시 세워지는 과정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잘 세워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라는 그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이 다 누릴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소망합니다.
자, 누가복음 24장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시작으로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안식 후에 첫날 새벽 미명에 큰 지진이 납니다. 그 예수님이 시신이 있던 무덤의 돌문이 옆으로 굴러져 버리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때 마침 막달라 마리아와 많은 여인들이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이 묻혀있는 그 무덤을 찾아왔는데 그 큰 돌문이 옆으로 굴러가 문이 활짝 열려 있던 겁니다. 화들짝 놀라서 그 안에 들어가 봤더니요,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았던 거죠. 그러자 이 여인들이 깜짝 놀라서 예수님의 시신이 도난당했구나, 누가 훔쳐갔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마침 천사들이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그리고 여인들에게 등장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을 찾느냐? 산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라고 여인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천사들의 이 말은 이미 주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의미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천사들은 이 여인들에게 생전에 그리스도께서 하셨던 말씀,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신다라고 했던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는 것이죠. 이 천사들의 말을 통해 여인들은 주님께서 하셨던 말씀들을 기억하고 부활하셨다라는 걸 믿게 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으니 너무나 기뻐서 이 이야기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11 제자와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습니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이죠. 여인들로부터 이 소식을 들었던 수많은 제자들 중에 딱 한 명, 베드로만이 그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이 시신이 있었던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그 시신, 그 돌무덤을 확인하고 보았더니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걸 보게 된 것이죠. 그리고 베드로는 너무나 놀라서 이 신비함, 이 은혜를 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등장하는 장면이 오늘 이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의 모습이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그동안 주님을 따라다녔던 이 두 사람, 이 엠마오로 가고 있었는데요. 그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믿지 못하고 이 커다란 실망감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두 사람을 찾아옵니다. 엠마오로 가던 이 두 사람이 부활하신 주님께서 그들에게 찾아오셨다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어요. 엠마오로 갈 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분을 예루살렘에 사는 그냥 한 사람, 가던 동행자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두 제자는 십자가 사건 이전에 예수님을 메시아로 구주로 믿고 따랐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사건 이후에 자신들이 가졌던 모든 기대가 무너져 버렸죠. 누가복음 24장 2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바랐노라라는 말 속에는요, 이미 과거형으로 끝난 신앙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두 제자에게는 믿음이 있었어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소망이 꺼져 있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걷고 있을 때 놀랐던 사실은 무엇이냐면, 이들은 낙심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을 때 이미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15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님은 제자들이 부르지 않았는데도 직접 찾아오셨죠. 그들의 믿음이 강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연약했기 때문에 찾아왔던 것이죠. 근데 16절에서 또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그들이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여기서 이 눈이 가리어졌다라는 것은요, 우리의 이 시각적인 표현이 아니라 영적인 인식의 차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구약에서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깨닫지 못하는 상태를 이와 같이 표현하거든요. 그런데 이들이 무엇 때문에 눈이 가리어졌을까? 무엇 때문에 그들의 눈을 가리었을까요? 첫 번째는 이 실망이었습니다. 실망. 그들은 예수님이 정치적인 메시아로서 이스라엘을 로마에서 해방시켜 주기를 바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위대하고 대단해 보이셨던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무기력하게 죽으신 것이죠. 이들은 십자가에서 능력을 발휘해 주기를 기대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그 위기 상황을 모면하기를 바랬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들의 기대와 하나님의 계획이 충돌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하고 그 오해가 주님을 보는 눈을 가릴 수 있다라는 거죠. 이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의 마음 속에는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무기력하게 죽으신 돌아가신 것을 보면서 자신의 마음속에 실망이 더 커졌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바로 그냥 지식에 머문 신앙을 갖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비어 있었던 무덤의 소식을 들었고 여인들의 증언도 다 들었습니다. 머리로는 알고 있었지만 가슴으로는 믿지 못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주님과 함께 걷고 있으면서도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신앙, 나의 눈이 가리워졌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 대해서 너무너무나 잘 아시는 분입니다. 그렇기에 주님이 계시지 않은 게 아니에요. 우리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언제나 동행하시고 내가 가장 힘들 때 내 옆에서 더 가까이 계시는 주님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의 모습처럼 자기중심적인 기대를 갖고 있었고 또 슬픔이 주님을 보는 눈을 가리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가 가장 낙심해서 예루살렘의 자리를 떠나 이 엠마오로 내려갈 때 먼저 찾아와 나와 함께 해주시는 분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는 믿음이 연약했고 믿음이 부족했습니다. 주님을 알았지만 믿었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소망이 끊어졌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 곁으로 더 가까이 찾아가 주신 것이죠. 함께 걸어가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우리 17절에 너희가 길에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그동안 쌓아두었던 모든 상처와 실망감을 쏟아냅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들의 감정을 무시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동시에 말씀으로 그들의 생각을 고쳐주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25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면 좋겠는데요. 자, 우리 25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멘. <clears throat> 더디 믿는 자들이여 라는 이 단어에 주목할 수 있기를 바라는데요. 여기서 예수님은 믿지 않는 자들이라고 말하지 않고 더디 믿는 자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더디 믿는 자들이라는 뜻은요, 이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 어리석다, 또 마음이 둔하다라는 의미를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믿음이 없다라는 뜻이 아니라 믿음이 그들 마음속 가운데 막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산길을 운전해 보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산길을 운전하다 보면 길이 없어질 때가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 길은 그대로 있는데 갑자기 안개가 짙게 끼워져 버리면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니요, 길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때 운전자가 길을 의심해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길이 사라져서 멈춘 게 아니라 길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멈추게 되는 겁니다. 왜요? 어디가 길인지를 자세하게 살펴보기 위해서 그런 거죠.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의 상태가 이와 같았어요. 믿음의 길이 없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길이 보이지가 않았던 것이죠. 두 제자의 상태는 믿음이 없는 게 아니라 믿음이 꽉 막혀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을 떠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이 보이지 않았던 것이죠. 우리도 신앙을 포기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보이지 않을 때 이렇게 멈춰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역사하시는데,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응답이 없고 앞이 보이질 않아요. 어디로 가야 할지 갈 바가 보이질 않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멈추고 어디로 가야 할지를 찾아보기 시작하죠. 지금 제자들의 눈이 아직 열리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을 배울 수가 있는데요. 말씀을 듣는 것과 주님을 알아보는 것은요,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말씀을 듣는 것과 주님을 알아보는 것이 함께 있을 수 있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오늘처럼 이 추운 날씨 가운데 수요 예배 자리에, 그것도 수요 2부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말씀도 듣고 훈련도 받고 성경 공부도 하고 설교를 들어도요, 여전히 내 마음 가운데, 내 삶 가운데 답답한 게 있을 수가 있어요. 그 이유는 말씀이 귀에 들리기는 하지만 아직 삶의 자리에서 나의 구주로 주님을 자리 잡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지만 여전히 나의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주인의 삶을 살고 있다는 거죠. 말은요, 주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주님이 명령하시면 제가 그 길로 가겠습니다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정말 그 순간 그 현실이 다가왔을 때는요, 하나님, 여기는 제가 갈 길이 아닌 것 같은데요. 하나님 잠깐 내려오세요. 여기부터는 제가 잠깐 가겠습니다. 그리고 삶의 자리의 주인이 바뀌어버리게 되는 거죠. 이처럼 나의 구주를 내가 나의 왕으로 모셔야 되는 걸 알지만 그렇게 할 수 없는 나의 연약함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두 제자를 책망하기보다는요, 말씀으로 그들의 막힌 마음을 열어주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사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옆에서 함께 걷고 있는데도 이분이 예수님인 걸 모르는 이 두 제자를 보면 예수님 입장에서는 조금 서운해할 법도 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나와 함께한 세월이 얼만데 나를 알아보지 못하지? 그만큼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 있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을 몰라보는 제자들에게 서운하고 좀 그런 마음보다는 오히려 성경을 풀어서 그들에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조금 전에 25절에서 말씀했던 이 더디 믿는 자들이라는 표현은요, 어떤 책망하다라는 것보다는 안타까운 마음이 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던 이 산길을 운전할 때 안개가 끼면 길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안 보이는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때 필요한 게 뭘까요? 안개를 뚫고 길을 비춰줄 수 있는 강력한 헤드라이트가 필요한 겁니다. 제자들에게 그 라이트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에게 책망하기보다는 말씀으로 그들에게 위로하고 그들의 마음을, 믿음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 이해되지 못하는 고난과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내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잘 보이지 않고 분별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습니까? 뭔가 보이지 않는 안개와 같은 길을 걷고 계십니까? 그러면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의 라이트를 비춰주면서 우리를 삶의 자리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 방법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삶의 왕으로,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와 동행하신 이 부활의 주님께서는 이 성경을 근거로 그들을 가르칩니다. 메시아가 고난을 받고 부활하심으로 영광을 얻으시고 인류의 구원자가 되시리라 라는 말씀을 그들은 깨닫지 못했어요. 엠마오 도상의 두 사람은 자신들의 목적지에 이르렀을 때 머무르지 않고 더 가시려는 예수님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9절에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이 고백이 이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의 고백의 전환점, 삶의 전환점이 됩니다. 주님을 동행자에서 초청된 주님으로 모시는 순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30절에 오늘 본문의 핵심이 등장합니다. 한번 볼까요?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아멘. 이 모습은 우리가 너무 익숙하잖아요. 그죠? 최후의 만찬, 오병이어, 그리고 성찬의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떡을 떼어 드실 때 자신을 드러내죠. 이것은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주님의 피와 살을 기억하는 이 성찬의 신비를 담고 있는 겁니다. 또한 말씀이 지식에서 임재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귀로만 듣던 말씀이 내 삶의 식탁에서 실제가 될 때 비로소 우리는 영적인 눈을 뜰 수가 있다라는 거죠.
제자들은 엠마오 도상에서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분의 가르침을 받았던 두 제자는 예수님이 사라지시자 그때서야 비로소 예수님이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자신의 마음이 뜨거웠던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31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아멘. 엠마오 도상의 그 두 제자가 이 눈이 활짝 열렸습니다. 그런데 눈이 열리니까요, 이제 예수님이 보이지가 않아요. 예수님은 사라지셨어요. 왜일까요? 왜일까요? 이제 그분은 눈에 보이는 예수가 아니라 말씀과 믿음 안에 거하시는 주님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알아본 후에 제자들의 반응이 중요해요. 32절에 보니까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상황은 바뀌지 않았어요. 밤은 여전히 깊었고 길은 여전히 멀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의 마음이 달라졌어요. 냉랭했던 마음 속에서 그 가슴에 불이 지펴졌습니다. 그리고 즉시 그들의 방향을 바꾸게 되죠. 엠마오는 도피와 절망의 길로 향하던 발걸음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모습은 사명과 증언의 길로, 증언의 자리로 나아가는 모습으로 바뀌었던 것입니다. 밤중에 그 먼 길을 되돌아가는 것은요, 육체적으로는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사명을 발견한 자에게는요, 기쁨의 행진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밤이 늦었지만 피곤했지만 그들은 자신이 속해 있었던 공동체로 돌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주님을 만난 사람을, 그들의 인생을 그들의 하나님의 길에 맞는 방향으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예배는 단순히 흩어졌던 마음의 방향을 주님의 자리로 돌려주는 것이 바로 예배이죠. 엠마오의 두 제자들은 즉시 예루살렘으로 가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사실을 사도들에게 증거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전도자로, 증인으로 바뀐 삶으로 다시 그들의 인생이 바뀌어 나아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주님과 함께 걷고 있지만 그분을 알아보지 못한 채 걷고 있지는 않습니까? 말씀은 잘 들리는데 여전히 나의 마음은 식어져 있고 신앙이 의무처럼 변해버리지는 않으셨습니까? 우리는 종종 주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불평해요. 하지만 주님은 우리가 눈물을 흘리며 걷는 그 길목마다 이미 함께하고 있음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이 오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가길 원한다. 나는 늘 너의 옆에 너와 함께하고 있단다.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음성을 다시 한번 잘 귀 기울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 수요 예배를 통해서 주님과 함께 걷는 그 길, 주님과 함께 걷는 예배가 아니라 주님을 알아보고 다시 길을 바꾸는, 더 나아가 나의 삶을 증언할 수 있는 복된 예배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새해를 시작한 지 벌써 이제 한 달 하고도 21일이 되었습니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금방 가는데요. 올 한 해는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런 결단과 고백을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1월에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주님과 함께 걸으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 길로 나아가겠습니다라고 결단과 다짐을 한다면 그 다짐과 결단 속에 한 해를 잘 보내고 이제 연말에 이제 12월에 이런 고백이 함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걸어주셔서 제가 살았습니다. 주님이 내 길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수많은 이 믿음의 고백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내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며 이 믿음과 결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복되고 아름다운 한 해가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